안녕하십니까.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. 하지만 우린 기뻐해야 할 때가 아니라 더욱 깨어나야 할 시기입니다. 바로 우리나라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이죠. 먼저 우리의 자유가 없어질 위기에 처했다는 거예요. 저번에도 말했던 거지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혐중 시위를 막기 위해서 법을 제정하고 추방하라는 말까지 했는데요. 이게 애초에 말이 안 되죠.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국민이 추방을 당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리고 이 말을 저는 안 쓰기는 하는데 짱깨 같은 혐오 표현 더는 안 돼 라면서 법을 발의했다고 합니다. 이 법은 사실상 차별금지법보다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아닌 미국도 반대를 하고 있죠. 그리고 만약 유튜버들이 두 번 이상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면 최대 10억의 벌금이 있다고 합니다. 사실 저도 외칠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외치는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기 위해서입니다. 자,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요. 이렇게 유튜버들은 입막음을 하고 계정을 없애고 그러는데 오히려 북한의 선전매체는 개방을 시켰습니다. 예를 들어 북한 노동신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노동신문을 볼 수 있도록 하질 않나, 민주당에선 북한 사이트를 자유롭게 접속할 수 있게끔 하질 않나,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습니다. 하지만 이것뿐만이 아니라 78년간 범죄 수사를 맡았던 검찰이 사라지게 됩니다. 당연히 민주당이 이 법을 발의했고 옛날부터 그들은 검찰을 악마화시켰고 이재명도 자기가 제일 큰 피해자라고 했죠. 그래서 올해 9월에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많이 피해를 보는 자들은 국민이죠, 당연히. 이건 거의 우리나라 국민들을 없애는 법이라고 그냥 말하죠. 자, 마지막으로 나눌 건 가석방 인원이 늘어납니다. 이재명 씨가 교도소에 사람이 너무 많아 자리가 없다며 가석방을 늘리라고 했습니다. 와, 이렇게까지 나라가 엉망인데 안 망하는 것도 참 무섭네요. 이렇게 우리가 무관심하며 사는 이 순간 나라는 죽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무관심하셨다면 이제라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나라를 지킵시다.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는 다음 편에 나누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